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현대 N Vision 칠십사는 단순한 콘셉트카가 아니라 미래 현대 모빌리티 비전의 중요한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델은 과거 현대 포니 쿠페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되었지만 단순한 복고풍이 아니라 최첨단 기술과 미래 지향적인 성능을 결합하여 완전히 새로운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량의 외관부터 살펴보면 N Vision 칠십사는 낮고 넓은 차체 비율을 통해 스포츠카다운 역동적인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전면부는 날카롭게 다듬어진 헤드램프와 현대 N 시리즈 특유의 공격적인 디테일이 담겨 있으며 측면 라인은 길고 매끄럽게 뻗어 고성능 쿠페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보여줍니다. 후면부에서는 넓게 자리 잡은 리어 라이트와 대담한 디퓨저가 스포티한 매력을 극대화합니다. 성능 부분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바로 수소 하이브리드 시스템입니다. N Vision 칠십사는 배터리와 수소연료전지를 결합한 독창적인 powertrain을 탑재하여 기존 전기차와는 차별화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수소 탱크는 빠른 충전이 가능하고 배터리는 고출력을 지원하여 긴 주행 거리와 강력한 성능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 출력은 약 육백팔십 마력에 달하며 제로백은 단 사 초대에 불과합니다. 이는 단순히 친환경 차량이 아니라 본격적인 고성능 스포츠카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또한 전륜과 후륜에 각각 모터를 배치한 사륜구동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따라 즉각적인 토크 배분이 가능해 드라이버에게 안정성과 짜릿한 주행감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주행 성능뿐만 아니라 열 관리 시스템도 혁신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고성능 주행 시 발생하는 열을 효율적으로 제어하여 배터리와 연료전지 안정성을 유지하고 장시간 고속 주행에도 성능 저하 없이 최고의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N Vision 칠십사는 미래적인 디지털 계기판과 직관적인 컨트롤 레이아웃을 갖추고 있습니다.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된 콕핏은 레이싱 머신을 연상시키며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가 조화를 이루어 고급스러운 분위기와 스포티한 감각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또한 현대차는 N Vision 칠십사를 통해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드라이빙의 즐거움과 감성을 중시하는 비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프로토타입을 넘어서 현대차가 미래 모터스포츠와 고성능 친환경차 시장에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를 알려주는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수소와 전기의 융합은 탄소중립 시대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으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N Vision 칠십사는 전통과 미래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하며 디자인, 성능 그리고 지속 가능성 모두에서 완벽한 조화를 추구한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차는 단순히 꿈의 콘셉트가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전동화 시대에 실제로 우리가 도로에서 만나게 될 수 있는 현실적인 비전이기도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채널 Auto TurboTime과 함께라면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흥미로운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